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반도 티비의 이기수입니다. 선거가 끝난 지 나흘이 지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사월 십구일입니다. 그래서 선거를, 선거에 대한 의미를 다시, 예, 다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의의가 있다고 보겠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선거란 민주정부 구성하는 수단이다. 선거란 민주정부 구성하는 수단이다. 어? 민주정부 구성하는 수단은 바로 선거다. 이렇게 에, 봅니다. 이제까지 일반적으로 인식된 선거의 의미는 선거권을 가진 국민이 그 대표자를 투표로 선택하는 행사다. 이렇게 인식이 됐겠죠? 그런데 이 정부 형태를 극명하게 간단 명료하게 밝힌 아주 명문이 있습니다. 이 명문장은 미국 십육 대 대통령 링컨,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게티스버그 연설에서 어, 한 내용이죠. 그 내용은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이 지상에서 소멸하지 않을 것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민주정부의 그 전형적이고 기본적인 형태를 밝힌 명문이기 때문에 이제까지 시대를 넘어서 세기를 넘어서 인용되어 왔고 앞으로도 인용될 것입니다. 어, 그 국민의 정부는 무슨 말이냐? 국민의, 그 정부가 국민의 소유다입니다. 어? 국민이 정부를 소유하겠다는 의미고, 국민에 의한 정부는 뭐냐? 국민의 의사에 따라서 운영되는 정부라는 의미고, 정부의 목적은 뭐냐? 국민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민주주의의 전형적인 아주 기본적인 정부 형태를 간단 명료하게 밝힌 아주 명문 중에 명문이죠. 근데 영어로 참고 삼아 말씀드리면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점 찍고.
이게 바로 링컨 대통령이 밝힌 문장입니다. 그걸 좀 구체적으로 따져보면은 국민이 에, 이번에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을 뽑았죠. 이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국회를 구성하죠. 그 구성된 국회는 법을 만들죠. 국민의 의사를 반영해서 법을 만듭니다. 이런 법을, 이런 법에 준거해가지고 대통령이 국정을 운영하죠. 행정부를 운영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은 대통령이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임명을 하죠. 그 임명된 사법부 수장은 각급 법원을 통화를 해가지고 사건에 대한 재판을 하죠. 심판을 하죠. 이렇게 삼 개 부, 입법, 사법, 행정부가 독립된 기능을 가지고 견제를 하면서 운영하는 정부 형태를 민주주의식 정부 형태라고 합니다. 북한은 일당 독재죠. 거기까지 세습까지 하죠. 여기서는 인민이, <laughs> 인민이 주권자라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자유주의 체제 정부에서는 국민 여러분들이 정부를 구성했으니까 여러분이 주권자입니다. 입법부도 구성하고, 응? 행정부를, 행정부를 통할해서 운영할 사람 대통령을 뽑았고, 그 뽑은, 국민이 뽑은 대통령에 의해서 사법부가 운영되고 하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 주권자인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여러분들에게 있다 이거. 저한테 있다 이거. 그 다음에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헌법이 여러분들을 어, 국가의 주인이라고 모시는 명백한 그 조항입니다. 그래서 그런 긍지를 가지고 어, 국민된 그 주권 의식을 가지고 생활하시라 이겁니다. 어.
그런데 선거를, 그렇게 중요한 선거를, 예, 공정하게 해야죠. 그래서 선거의 핵심이자 생명은 공정성입니다. 이 공정성에는 선의의 경쟁이라는 게 내포되어 있다고 봐야죠. 왜냐면 선의의 경쟁이 아니고, 어? 뭐 부정을 저, 저지른 사람이 어, 마음대로 선거를 치러버리면 그 사람이 이기게 돼 있죠. 그럼 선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민주주의 자체가 파괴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철저히 막아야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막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어? 벌써 부정선거라고 누가 봐도 할 수 있는 증거들이 몇 가지 나왔죠. 몇 가지라기보다는 한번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우선 선거함 바꿔치기가 어, 이루어졌다는 그 증거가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원래 사전투표함, 사전투표함은 투표가 끝난 다음에 봉인을 하고 봉인 테이프를 붙여서 봉인하고 관리자 한 명, 참관인 두 명이 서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선관위에서 보관하죠. 그런데 그, 그리고 개표하기 직전에 그 개표장에 전부 가지고 나와서 확인을 한 다음에 그 서명이 여러분들이 그 참관인들, 참관인들이 서명이 맞느냐 참관인한테 확인을 시켜 놓고서 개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맞죠? 어? 이 눈을 뜨는데도, 떴는데도 코베망할 세상에서 응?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확인도 하지 않고 확인도 시킬 기회를 주지 않고 개봉을 해버렸어요. 그 중에 우연치, 우연하게 발견된 것이 두 건, 세 건이 있습니다. 두 건은 어, 서명한 본인들이 확인해 보니까 자기 서명 아니다고 확인을 해준 그러니까 두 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서명 아니다. 이거 어떤 분은, 그 중에 한 분은 자기가 카메라로 찍어놨어요. 그 자기 서명한 걸. 그게 분명히 아니고 그냥 카메라에서도 확인이 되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두 개 투표함이 바꿔치기 됐다든가 내용물이 뭐 바꿔졌다든가 그런 의미죠. 그 다음에 한, 어, 봉인, 봉인 테이프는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요. 그것도 역시 그러면은, 어, 투표함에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개봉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투표함을 전부 갖다 놓고 참관인들한테 당신들 서명이 맞는가 확인시켜줘야 되는데 확인도 안 시키고 그냥 개봉을 해버리는 거예요. 찢어버렸다는 이거예요. 그 찢어버린 중에서 어, 어떤 분은 그걸 딱 확인, 어, 찢어서 확인해 보니까 자기 서명이 아니었다 이게. 이거 완전 부정이라고 음, 의심하지 않을 수 없죠. 그 다음에 또한 경기, 서울, 인천 이 세 군데서 이 세 군데에서는 엄청난 음, 그 선거, 선거구 아닙니까? 그런데 인구도 다르고 그냥 출신, 출신, 그러니까 출신 지역, 어, 인구 분포도 달라요. 어? 그런데 여당 득표율하고 야당 득표율이 세 군데가 정확해요. 서울, 인천, 경기가 여당 득표율이 육십삼 퍼센트, 야당 득표율이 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서울도 여당 득표율이 삼십육, 아니, 육십삼 퍼센트, 야당 득표율이 삼십육 퍼센트. 인천도 마찬가지로 육십삼 퍼센트가 여당이고 야당 득표율이 삼십육 퍼센트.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 있죠? 어, 유권자 수도 다르고 유권자 출신 지역의 분포도 다른데 이렇게 똑같을 수는 없죠. 응? 그리고 또 당일 투표, 사월 십오일 당일 투표에서는 승리했는데 사전 투표함을 개표하니까 완전히 당락이, 응, 뒤바뀐 거예요. 그를 예로 서울의 광진의 오세훈, 그 다음에 나경원, 그 다음에 어, 부산의 그 이언주 의원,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이렇게 세 군데가 당일 선거에서는 이겼는데 사전투표함을 음, 개표하니까 완전히 당락이 결정, 아니, 바뀐 거예요. 이거 믿을 수 있습니까? 아마 이분들은, 그리고 선거란, 저 선거를 했잖아요. 투표를 했잖아요. 저는 동일하게 했어요. 후보자에도 같은 당, 그 다음에 정당인 명부에도 같은 당, 이렇게 찍었어요. 보통 사람이면은 머리가 좀 이상한 사람이 아니면 전부 그렇게 찍게 마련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니 당일 투표에서는 이겼는데 어떻게 사전 투표함을 개표하니까 완전히 당락이 뒤바뀝니까?
있을 수 없죠? 그 다음에 서울, 경기, 인천의 그 지역구 수가 백이십일 개입니다. 이 중에서 아마 여덟 개는 아마, 음, 야당인 통합당이 에, 당선된 걸로 알아요. 그러면 백십삼 개 지역구에서 그 통계가 쫙 나오는데 십 퍼센트 내지 십삼 퍼센트의 표차로 여당이, 여당 후보가 이긴 거예요. 전부가. 그러니까 팔 개 지역만 빼고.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종로는 막 십육 퍼센트인가 그렇게 차있죠. 거기만 빼고 전부 십 내지 십삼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이와 같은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유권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오늘부터 며칠간 주의를 가지고 눈을 부름뜨고, 응? 귀를 열어서 티비도 시청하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신문도 보시고, 어? 라디오도 어, 청취하셔서 이 선거 사일오에 일어난 총선이 과연 신뢰를 할 수 있는 선거인가, 아니면은 신뢰를 전혀 할 수 없어서 선거를, 응? 무효화 선언하고 무효화 투쟁에 나서야 할 선거인가를 결정해야 됩니다. 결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좀 며칠 동안 신경을 좀 써주시고 지혜를 총동원해서 신뢰를 할 선거다, 신뢰를 못할 선거다, 따라서 무효투쟁을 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해주시는 기간으로 며칠을 잡아주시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